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독립영화 제작 round table talk 세 번째 시간으로 독립영화는 지옥에서도 촬영한다 라는 주제로 촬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독립영화 촬영이 아니라 하더라도 영화 촬영은 늘 힘들어요. 뭐 날씨라든가 뭐 교통 상황, 뭐 갑자기 사람들이 지나갈 수도 있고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돌발 상황들이 생기기 때문에 영화 촬영은 늘 힘든데 독립영화 촬영은 그중에서도 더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촉박하고요. 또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이른바 도둑 촬영이라든가 뭐 혹은 간신히 뭐 장소를 섭외했을 때 뭐 커피숍을 섭외한다면 사장님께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잠깐만 찍을게요 하면서 촬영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이제 독립영화 촬영하는 스태프들, 배우님들도 매우 숙달된 프로는 아니거든요. 약간의 엉성함 같은 것들 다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저 연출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영화를 찍을 때 약간 덜컹거리는 부분도 생기기 마련이고요. 또 그날 영화를 찍기로 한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이 조금 delay 됐을 때 연출자는 조바심이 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그 조바심이 배우나 스태프들한테 전염이 되고, 혹은 너무 성급하게 어떤 연출 지도를 한다든가 혹은 촬영을 진행해서 그것 때문에 다시 NG가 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악순환이 일어나면서 결국 다른 날 이어서 영화를 찍게 된다든가 아니면 촬영을 했는데 편집 때 보면은 좀 마음에 안 든다든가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립영화 촬영은요, 늘 힘들고 늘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고 또 마음의 준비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때그때 결정해야 되는 순간들이 필요해요. 아, 지금 영화를 찍겠어. 여기서 오케이를 부르고 접겠어. 아니야, 과감하게 다른 날 찍겠어. 아니, 이거를 그냥 생략할래. 되게 여러 가지 판단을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현장에서 발생하고요. 그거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교과서에 나와 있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여러 가지 현장 경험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습득하면서 판단을 내려야 되는 것 같은데 저조차도 지금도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는 싫은 건 아니지만 네, 편집 아니다, 다시 이 시간에는 싫은 건 아니지만 네, 다시 네.
물렸어 오디오. 셋, 둘.
이 시간에는 싫은 건 아니지만의 촬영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촬영 현장은 힘들었어요. 촬영이 3일 동안 진행이 됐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60분짜리 영화인데 3일 동안 촬영을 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그런 건 아니었지만 이 영화 자체는 이제 갓 20살이 된 남자와 여자, 3년 동안 사귀었던 커플이 이제 20살이 된 기념으로 첫날 밤을 보내자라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했어요. 좀 발칙하죠. 그러다 보니까 배우들도 서툴고 연출하는 저도 되게 당황스러운 장면들이 있었어야 됐고, 모텔을 빌린다든가 뭐 스태프들이 앉아서 촬영에 임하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들 낯설고 기이했습니다. 게다가 빌린 시간, 뭐 촬영 시간 같은 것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됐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번 시간에 조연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난방이 되지 않았어요. 기온이 막 영하까지는 아닌데 너무 추웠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로맨스, 따뜻하고 뭐 그런 부분이어야 되는데 사실은 모두 다 벌벌 떨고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들이 영화를 촬영하는데 매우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뭐 심지어는 그 촬영하다가 중간에 컷을 부르면 그렇게 뜨겁지도 않은 조명 앞에 모두가 손을 대고 이렇게 불을 쬐던 그런 기억도 나고요. 다들 이렇게 이럴 줄 알았으면 양말을 한 세 겹은 신고 오는 건데 하는 식으로 하면서 바닥에 발이 닿기 싫어가지고 다들 무릎을 이렇게 끌어안고 있었던 기억도 납니다. 아까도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대천해수욕장에서 촬영할 때는 눈보라가 휘몰아쳤거든요. 그때는 정말로 모두가 그 눈사람이 된 기분으로 촬영을 했는데 스태프들이야 그렇다 치지만 배우들은 남자 배우와 여자 배우가 데이트를 하러 갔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따뜻하고 로맨틱한 순간이었겠어요. 맞은편에 있던 스태프들은 중무장을 하고 벌벌 떨면서 보고 있었는데 그들은 뭐 서로 간에 눈빛을 교환하고 되게 여유로운 척 해야 됐기 때문에 정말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촬영 현장에 있었고요. 예를 들면 조연출님이 얘기했던 그 남자 배우가 막차 시간이 다 돼서 촬영을 빨리 해야 됐던 그 순간, 저 지금 기억나거든요. 되게 긴 롱테이크였는데요. 그거를 결국에는 두 테이크 만에 오케이를 불렀었어야 했어요. 그래야 이분이 제작부의 차를 타고 기차역으로 가서 마지막 기차를 타고 집에 갈 수 있었어요. 집에 갈 수 집에 가야 했던 이유는 형이 군대 가서 첫 휴가를 나왔는데 형 얼굴을 한 번도 못 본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휴대 복귀라서 촬영하는데 중간에 아빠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버지한테 빨리 오라고. 오늘 안 오면 쫓아내겠다고. 연출자 입장에서 너무 미안했거든요. 그래서 좋아, 반드시 오늘 집으로 보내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촬영을 하는데 첫 번째 테이크에서 NG가 났고요. 두 번째 테이크에서 거의 끝날 때쯤 됐는데 이게 한 10분짜리 롱테이크였거든요. 마지막에 편의점 앞에서 이야기하는 장면이었는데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뭐 방해가 될까 봐, 뭐 그분들한테도 방해가 되고요. 촬영에도 방해가 될까 봐 골목 골목에 제작부들이 있다가 통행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죄송한데 촬영 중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계속 물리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양해를 구하고 있었는데 촬영이 거의 다 끝나고 오케이가 될 것 같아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으면서도 이렇게 막 조마조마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쪽 끝에서 여자분이 비명을 지르신 거예요. 근데 너무나 다행히도 배우들이 뭐지 하고 NG를 낸 게 아니라 무슨 소리지 하고서는 자기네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가 잘 마무리되고 오케이로 끝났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통행하시는 분들한테 촬영 중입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스태프분이 이렇게 처음부터 이제 서 계셨으면 되는데 밤에 구석에서 이렇게 숨어 나름대로는 이렇게 계시다가 여자분이 이렇게 오시니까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저기요, 여기 촬영 중인데요 라고 하니까 그거에 놀라서 비명을 지르신 거였거든요. 정말 그때 모든 사람이 아차 싶었는데 배우분들이 기지를 발휘해서 잘 넘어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무사히 배우분은 촬영 끝나고 기차를 타고 집에 갔고요. 집에서 쫓겨날 일도 없었고요. 얼마 전에 통화를 했는데 그 배우분도 군대를 가서 얼마 전에 제대해서 뭐 부모님 일 도와드리면서 잘 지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영화의 여자 주인공 역을 맡아서 되게 어려운 연기를 했던, 이 영화는 사실 이 여자 주인공의 영화거든요. 20살을 맞이한 은빈이라는 아이가 어떠한 형태로 사랑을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연기를 해주었던 김은빈 양과 전화 인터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싫은 건 아니지만에 촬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여자 주인공 역을 맡았던 김은빈 양의 인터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김은빈 양은 그때 당시 이제 갓 20살이 되었었는데요. 되게 다양한 형태의 사랑의 모양, 형태 같은 것들을 접해야 되는 그런 역할을 맡았었어요.
되게 어려운 연기였고요. 그때 당시 남자친구도 있었는데 남자친구분께서 이 촬영을 하는데 심히 걱정을 했던 그런 후문도 제가 들었거든요. 이 자리를 빌어서 김은빈 양 남자친구분께도 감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잘 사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김은빈 양의 직접 그런 어떤 영상들을 보시면서 이야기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이 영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고 싶으셨나요? 아니면 하기 싫었나요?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싫은 건 아니지만의 은빈 역할을 맡은 김은빈입니다. 처음 영화 내용을 들었을 때는 조금 당황하긴 했어요. 그 내용이 제가 접하지 않았던 내용들이어서 조금 당황하긴 했는데, 부담스러웠던 그런 장면들을 제외하고는 그 내용들이 20살에 누구나 겪어볼 수도 있는 그런 느낌? 20살의 첫 느낌이 정말 잘 표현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아, 이거 하면 정말 좋겠다. 그때 저와 정말 잘 맞는 내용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리고 같이 할 사람들이 제가 많이 아는 분들이었어서 아, 이게 나에겐 정말 좋은 경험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 느꼈던 당황스러운 부담감 그런 거보다는 좀 더 하고 싶었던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럼 연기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은 무엇인가요?
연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표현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하는 표현에 대해서 보시는 분들이 공감을 느끼셔야 하니까 좀 더 잘 표현을 하고자 했는데 그때 제가 발음도 별로 안 좋고 <laughs> 연기도 많이 부족했어서 연기를 하면서 내가 좀 더 정확하게 발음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도 많이 컸고요. 그리고 또 독립영화다 보니까 시간 관계상 제가 NG를 많이 내면 좀 힘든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좀 더 NG를 안 내고 한 번에 잘 끝냈으면 좋겠다. 이런 <laughs> 마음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혹시 힘들었던 점은 많으시겠지만 힘들었던 점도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아무래도 그때 날씨가 겨울이어서 좀 추웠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추워도 그런 추운 티를 내지 않고 연기를 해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힘들기도 했고, 또 그 영화를 보다 보시면 담배 피는 장면이 하나 나와요. 근데 제가 비흡연자다 보니까 뭐 담배를 어떻게 쥐는 건지, 라이터는 어떻게 켜야 자연스러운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설퍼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독립영화 촬영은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촬영 일정도 빠듯하고 또 이제 환경이 좀 열악한 편이에요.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죄송한데 그런 것들이 연기하시는데 힘들지는 않으셨나요?
아무래도 일정이 빠듯하고 좀 그런 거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침부터 밤까지 그때 제가 아마 한 3일, 4일 동안 계속 그렇게 촬영을 했었는데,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좀 날씨가 추운 거에 좀 제가 추위를 많이 타서 추운 게 조금 많이 힘들기도 했고, 또 대사를 계속 제가 발음을 계속 잘 해야 되는데 입이 얼어서 그런 거에 조금 고단함을 느끼기는 했는데, 그럼에도 많은 좋은 경험? 이런 좋은 경험? 독립영화는 진짜 뭔가 저에게 큰 힘을 줬던 것 같아요. 이 일을 함으로써 앞으로 내가 또 다른 어떤 일을 겪었을 때 잘 버틸 수 있는 경험, 힘? 그런 걸 줬던 것 같습니다.
연기할 때 혹시 재미있었던 일도 있었나요?
저희가 모텔에서 찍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에서 좀 야한 영화의 음성이 나오는 <laughs> 그런 장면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laughs> 그거를 찍으려고 좀 그 채널을 켜놓고 그 장면, 그 소리만 나오기를 다 같이 이렇게 바라고 있었는데 그 상황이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다 같이 그 장면을 기다리다가 갑자기 이게 뭐라고 막 이러면서 <laughs> 그 장면을 막, 아, 왜 소리를 이렇게 우리가 기다려야 되나 막 이러면서 다 같이 막 갑자기 웃은 적이 있는데, 아, 그 장면이 정말 정말 재미있었던 거. 그때가 진짜 재밌는 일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에는 그 촬영 중에 그 촬영 에피소드 중에 기억나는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제가 영화 내용 중에 그 노래방 장면이 있어요. 노래방 장면에 실제 저와 친분이 있는 배우분들이 나오시는데 그 장면을 찍으면서 뭔가 친숙하면서도 진짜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듯한 정말 몰입도가 굉장히 잘 되는 그 장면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그 배우분들이랑 만나서 떠들고 신나게 웃고 막 화장하고 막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 장면을 찍으면서 아, 이렇게 몰입도가 잘 되고 재밌는 장면은 앞으로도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고 하면 그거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대천 바다 씬이 정말 많이 기억에 남거든요. 그 바다에서 찍을 때 엄청 추웠는데 눈이 쌓인 그 바다를 걷는 게 거기가 정말 추웠는데 정말 예뻤거든요. 그때 그 장면도 굉장히 강렬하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독립영화 배우를 꿈꾸는 분들도 저는 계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물론 독립영화가 아니라 뭐 영화의 어떤 그런 배우 뭐 이런 부분일 텐데, 그런 분들한테 먼저 경험하신 분 입장에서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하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은 아니라서 그렇지만 독립영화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독립영화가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고단한지, 그거를 알면서도 여러분들은 그 선택을 하시고 꿈을 위해서 열심히 나아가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 과정 중에 많이 힘들더라도 여러분들은 정말 멋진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잊지 않고 끝까지 힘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가 계속 물어보고 있는 건데, 배우의 입장에서 연출자한테 저죠. 네, 저한테 당부하고 싶은 게 있다면 뭐 부탁도 좋고요, 하소연도 좋고 격려도 좋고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한번 해주십시오.
저는 이번 작품을 찍었을 때 감독님께서 정말 많이 얘기를 해주시고 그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언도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소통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저는 원래 감독님을 알던 상태에서 영화를 찍게 돼서 뭐 그런 부분이 잘 됐을 수도 있겠지만 완전 타인끼리 만나서 찍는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교류, 커뮤니케이션이 좀 더 잘 돼야 좋은 영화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네. 싫은 건 아니지만을 찍으면서 저는 정말 많은 걸 배웠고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경험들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막 추운 겨울이 되면 싫은 건 아니지만이 항상 생각이 나거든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싫은 건 아니지만이 살다가 한 번쯤 생각나는 그런 영화였으면 싶습니다. <laughs>
네, 저도 오랜만에 김은빈 양을 보게 돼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뭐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너무 성실하시고 되게 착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매우 이렇게 배우분들이 배우님이 스텝이나 연출에 대한 어떤 배려도 있으셨고요. 저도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독립영화의 촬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이제 그 촬영 현장에 대한 에피소드, 싫은 건 아니지만의 촬영 현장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런 현장들이 이 현장만 좀 특별한 것은 아닐 거고요. 모든 현장은 다 힘든 부분들이 있고요. 또 재밌는 부분도 있고 인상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당황하지 말고요. 영화를 사랑하는 마음, 고생하시는 스태프님들이나 배우분들한테 이렇게 서로 배려하고 좀 더 챙겨주는 마음을 가지고 촬영에 임하신다면 다 같이 힘들 때 하지만 서로에게 힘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연출자라면 좀 더 촬영 현장이 힘들지 않게 좀 더 준비하고 신경 쓰고 좋은 여건을 마련해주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잘 그렇게 못했는데 반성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시간인데요. 이 싫은 건 아니지만의 편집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까지 해서 pre-production, 촬영, post-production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